안녕하세요. 쎄프리입니다. 원래 배당금 영상, 포트폴리오 영상은 따로따로 만들었었는데요. 이번 달부터 합쳐서 간단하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5월 배당 먼저 살펴보시죠. 스태그 23만원, 리얼티 인컴 23만원, 메인 37만원, BST 14만원. 그리고 여기까지는 다 월배당입니다. 그리고 분기배당 세 종목입니다. 에브비 82만원, OHI 125만원, NHI 52만원. 네, 이렇게 배당금 받은 거 전부 다 테슬라 샀습니다. 배당금 기록 그래프입니다. 5월은 원래부터 평달입니다. 그냥 평균 정도가 나옵니다. 4월 달에는 많이 받았고 5월 달에는 평균을 받고, 저건 작년이고요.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4월은 많이 받고 5월은 평균적으로 받습니다. 달러로는 2,893달러를 받았고 이는 원화로는 359만원입니다. 보시면 똑같은 평달인데도 돈이 올랐습니다. 점점 이렇게 배당금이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제가 배당주를 조금씩 더 추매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정말로 배당금도 오르고 있습니다. 배당 성장이라는 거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계속 올라서 점점 더 윤택한 생활, 이런 걸 누릴 수 있는 게 배당주 투자의 매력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렇게 계속 상승하는 배당금 그래프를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배당주를 세 종목 팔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배당금이 이렇게 하향될 예정인데요. 그건 좀 이따 또 말씀드릴게요. 이제 배당금 이야기에서 포트폴리오 손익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5월도 역시 하락하는 한 달이었는데요. 제 계좌는 어땠는지 하루하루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장기 투자하시려면 이렇게 하루하루 살펴보시면 안 됩니다. 얼마 올랐는지 얼마 내렸는지 보다 보면 마음이 흔들려서 장기 투자 못합니다. 저는 그냥 한 달 지나고 나서 재미로 뽑아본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 네, 초반에는 조금 올라서 5월도 이제 반등 시작인가? 라고 하다가 여지없이 5월 5일, 5월 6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립니다. 8,400만원이 내린 날도 있네요. 이날이 아마 테슬라가 9% 정도 내린 날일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오르다가 다시 내리고, 조금 오르다가 다시 많이 내리고, 계속 내리고, 그래도 마지막 여기 3일 정도 반등을 해줘서 되게 하락의 폭을 많이 줄이긴 했는데 그래도 5월은 마이너스입니다. 마지막 날도 이렇게 내렸네요. 여기서 작은 교훈 하나 이야기하고 갈게요.
장이 이렇게 안 좋을 때는 팔고 싶습니다. 계속 찔끔찔끔 오르다가 많이 내렸는데요. 이럴 때는 테슬라 400 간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그러면 정말 좀 팔고 더 싸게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기 쉬운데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지금 여기 큰 반등 하나 3일짜리 반등을 못 먹는다, 이때 하필이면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고 하면 엄청난 손해입니다. 여기 3일만 합쳐도 이 경우에는 한 1억 3천 정도인데요. 이 1억 3천 정도의 반등을 못 먹었다면 저는 5월 달에 마이너스 2억 정도를 찍었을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뭔가 판단해서 내가 맞추려고 하고 이런 거 안 할수록 좋습니다. 5월에는 평소랑 다르게 매수 매도가 많았습니다. 아마존은 제가 3분기 연속 실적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번에 팔았습니다. 제가 팔고 나니까 분할 이슈 해가지고 좀 오르더라고요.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고맙다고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돈으로는 구글을 샀습니다. 똑같은 빅테크인데 구글은 PER가 19까지 내려가서 너무너무 사고 싶어서 구글을 11개 주었습니다. 그리고 배당주를 좀 팔았어요. 오메가 헬스케어, 내셔널 헬스케어는 배당금은 많지만 주가가 잘 안 오르는 종목들이라서 이것들은 정리했습니다. 정리하고 테슬라를 샀어요. 그리고 스태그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 제가 2천만 원 넘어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배당금을 줄이려고 하는데, 그래서 월배당 스태그 배당금이 <laughs> 나오기 전에 홀라당 팔았습니다. 이거는 아마 환율까지 해서 20% 정도 수익을 보고 팔았는데요. 이것도 테슬라를 샀습니다. 테슬라를 산 이유는 제가 테슬라 참 좋아하는데요. 성장성이 앞으로 되게 좋은데 이렇게 다른 빅테크 무너질 때 같이 무너졌더라고요. 저는 테슬라는 똑같이 무너질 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더 샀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5월 한 달 동안의 평가액과 수익률 그래프입니다. 예전에는 성장주와 배당주를 따로따로 관리했는데 이제 배당주를 팔고 성장주를 사고 하면서 시드가 섞이면서 관리가 어려워져서 그냥 하나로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 평가액은 7,951만원 깎였고 전월말 대비는 4.72% 하락했습니다. 중간에 500만원 증액을 했는데요. 그렇게 아마 테슬라가 이만큼 내렸을 때 증액을 해서 이때쯤 500만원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4월 말에는 16억 8,500만원이었고 5월 말에는 16억 1,050만원으로 많이 깎였습니다. 제 포트폴리오와 주요 ETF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성장주 포트폴리오는 QQQ, 그리고 배당주 포트폴리오는 VNQ, 전체 포트폴리오는 SPY 이렇게 비교를 했었는데요. 이제 성장주, 배당주 따로 구분하지 않다 보니까 그것들은 의미가 좀 없어졌습니다. 그래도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제 포트폴리오가 4.72% 내리면서 QQQ보다는 좋았습니다. QQQ.
그리고 VNQ는 이번에 많이 빠졌네요. 6.25% 내리면서 제 포트폴리오보다 성적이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SPY는 5월 동안 2.34%밖에 안 내렸네요. 정말 방어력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SPY한테는 제 포트폴리오가 졌습니다. 하락장에서 SPY는 정말 방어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편입을 고려하다가 그런데 상승할 때도 탄력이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머뭇거리게 되는데요. 이것저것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SPY 추천드립니다. 6월에는 정말 반등하는 장이 나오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에서 만나요. 안녕.